2월 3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. 본문은 전도서 6장 10절입니다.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. 아멘. 이미 있는 것, 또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다. 이 말씀은 세상이 그 어떠한 것도 우연히 존재한 것이었고 이미 하나님이 다 만드시고 그의 이름을 지어 놓으셨다. 이 말씀입니다. 그리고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, 여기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아담입니다. 사람이 무엇으로 무엇인지 만들어졌는지 안다는 겁니다. 흙으로 만들어진 연약한 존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하나님도 이 인간이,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진 연약한 인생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. 그래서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다. 여기서 강한 자는 누구겠습니까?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? 하나님과 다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. 그런데 인간은 늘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게 되는 겁니다. 그 대표적인 인간이 누군가 하면 바로라는 겁니다. 죄로 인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교만한 이런 마음들을 갖게 되는 겁니다. 그러나 인간은 강하신 하나님과 다툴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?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낮아지고 섬기고 경배하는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티끌과 같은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의 삶, 순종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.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오늘도 말씀이 교훈하여 주고 있습니다. 오늘도 주신 말씀 우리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고, 우리가 개인적으로 보면 연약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연합하면, 주님과 연합하면 우리는 강한 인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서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늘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능력 있는 이런 믿음의 삶, 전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의 죄는 우리로 하여금 늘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목을 뻣뻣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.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이 흙으로 지어진 존재고 티끌과 같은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늘 깨달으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함을 받으며 늘 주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